올해 10월 1일 날 매수하셨고요. 매수가 35,000원에 비중 40% 매수하셨습니다.
네, 자, 첫 번째 상담 종목은 대우조선해양입니다.
이게 어쨌든 나라가 공적 자금을 투입해서 살려놓은 종목이거든요. 나라도 정부에다가 채권자들, 각 은행들까지 이제 돈을 13조 7천억을 박아서 살려놓은 종목이에요. 저는 사실은 이 종목을 상승 시에도 진짜 간단 말이야? 라고 생각했던 게 주로 이제 수주 기대감으로 많이 움직인 부분이 있어서 과연 실적이 돌아올 것이냐, 이제 좋은 쪽만 얘기를 하고 나쁜 쪽은 얘기를 안 하죠.
네.
노조가 파업 예고를 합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그 당시 보면은 최종구 금융위원장이 이제 강도 높게 비난하고, 채권단이 나라 돈, 뭐 은행 돈 13조 7천억을 때려 부어 가지고 회사를 살려놨는데 한 해 흑자 나니까 이제 임금 상승해 달라 그러고, 채권단들한테 이제 그 공적 자금이 들어올 때 노조에서 이제 2020년까지 파업하지 않겠다는 서약서까지 제출을 한 바가 있어요.
네네.
그런데 7월 달에 이미 파업 얘기가 좀 나옵니다.
음.
그랬는데도 증권사들에서 좋게 보고 앞으로 실적이 좋게 나오고 기술력이 있다. 나쁜 전망이 있고 좋은 전망이 있으면 두 개를 좀 짬짬이를 해서 봐야 된다.
음.
그러다가 이제 어제 급락이 나왔죠. 어제 급락 나오고 뭐 죽는 거 아니냐, 사망이냐.
음.
급락을 할 때 이제 연락을 주세요 하는데, 예.
네. 마음이 급하시니까요. 네.
제 생각에는 뭐 바로 죽을 종목은 아니에요. 바로 죽을 종목은 아닌데, 일단 제가 보기에는 노조 문제 저는 좀 크게 봐요.
네, 그렇군요. 네, 그렇군요.
크게 보고, 본인들이 가격 못 맞춘 거 또 자기들이 또 예를 들어서 조각 나올 수도 있잖아요.
음.
그러면 뭐 어닝 서프라이즈라 그래가지고 막 삽니다.
그렇죠.
니들이 못 맞춘 건데, 니들이 못 맞춰서 떨어지고 니들이 못 맞춰서 올라가는 건데, 자꾸 그런 거에 대해서 그 개인 투자자들이 어쩔 수 없이 몰려서 손실을 보는 게 좋지 않다.
음. <laughs> 네. 네.
여튼 대우조선해양은 그래서 노조 문제가 지금 남아있기도 하고 해서 일단 대우조선해양에 들어오셨으니까 제 생각에는 한 번에 거꾸라질 건 아닌데, 그래도 이 자리에도 일단 비중 축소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일단 비중 축소를 하시고, 전량 매도를 얘기 안 드리는 이유는 단기 급락을 했기 때문에 단기 반등을 줄 수 있다.
네.
그런 측면에서 비중 축소 정도 의견을 제시를 드리는 거고요.
네네.
나중에 또 조선주 한번 또 할 일이 있으면 그때는 아마 조금 반등을 주면 전량 매도를 얘기를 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일단 제 생각에는 일단 단기적으로 현 종목은 비중 축소 의견을 드리고요.
네. 네네.
일단 비중 축소 의견으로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네.